으아, 부딪혀, 부딪혀, 부딪혀. 부딪혀! 어? 어, 사람 많다. 주말이라 사람 많다.
여기만. 아니, 이렇게 하면 50명은 되는 거 아니야?
50명? 어, 기차.
어.
너무 애기들 타는 거잖아.
네? 실제로.
저기 로봇 봐, 로봇. 로봇. 아, 동굴은 저기 있네. 근데 여기만 와도 추워. <laughs>
와, 진짜 멋있다. 난 파란색.
사진 찍어줄까? 파란색? 그래.
기대된다.
기대돼? 어, 여기도 뭐 식당 있네. 국수랑 삼계탕이랑.
오, 추워.
어, 여기 매표소.
카약은 안 탈 거잖아.
타야지.
카약도?
어.
어.
어?
창에서 티켓 보여주세요.
어, 추워. 봐봐, 엄청 춥지? 이게 권양기래.
동굴 진행관.
어, 이거 무거운 광물을 위로 운반하는 기계래, 지우야. 이 권양기.
아.
옛날에 여기서 저런 옥을 캐서 위로 저 기계로, 어, 도르래래, 도르래.
동굴 진행 방향.
키 큰 사람은 머리 조심해야겠다.
아빠 머리 조심해.
아빠는 안 탈 거야.
근데 멋지게다. 여긴 왜 초록색으로 안 된 거야?
어, 조명을 켜놓은 거야, 옆에서. 연못이 있어.
연못은 좀 화려하다. 진짜 살아있는 생명체 있네?
어, 물고기 있다.
줄 서 있을 테니까 좀, 저기 뭐 식물 보고 오던.
아, 그래. 지우야, 한번.
괜찮아. 난 식물이 괜찮아.
식물 안 봐도 돼? 응.
아, 지야, 앞에 딱 봐봐. 무서워. 너 저어야 된대. 지우야, 어때? 우와. 천천히. 으아, 부딪혀, 부딪혀, 부딪혀. 부딪혀. 엄마야, 부딪혀, 부딪혀. 우와. 지우가 너 잡고 있어. 옳지. 오, 잘하는데. 나름 재밌네. 여기 오락이 근데 좀 저렴한 편이라고 봤던 것 같아. 야광벽화래. 이쪽으로 나가는 거야. 오, 밖에 나가면 엄청 덥겠지?